자, 이번에는 두 번째 예제죠. 다음 배열 요소들의 값들이 오름차순으로 정렬한 후 출력해 주세요. 자, 문제를 먼저 설명해 보면, 자, num이란 배열이 integer 타입으로 선언이 됐죠. 값 목록으로 초기화한다 이죠. 오, 사, 삼, 이, 일. 자, 이런 식으로 초기화했죠. 그러면 length가 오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배열 요소의 값을 서로 비교해서 자, 최종적으로 아래처럼 일, 이, 삼, 사, 오 뒤로 가면서 값이 증가하죠. 자, 이걸 오름차순 정렬이라는 정렬. 자, 이런 식으로 값을 비교해서 가장 적은 값을 첫 번째 요소에, 그 다음에 적은 값을 두 번째 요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에는 배열 요소 중에 가장 큰 값을 이런 식으로 오름차순으로 한번 저장해 보라, 그런 뜻이죠. 자, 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어떤 값, 값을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는 걸 sorting이라고 하죠. Sorting. 정렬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정렬, 어, 우리가 어떤 값을, 어떤 데이터나 값을 정렬하는 과정은 많이 쓰이죠. 이런, 어, 여러 가지 정렬을 또 자료구조, 자료구조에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정렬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배우죠. 그 여러 가지 정렬 방법 중에 우리가 가장 간단하면서도 쉬운 방법으로 우리가 한번 배열 요소의 값을 자, 이런 식으로 오름차순으로 한번 정렬해 보겠다 이거죠. 자, 그럼 어떻게 정렬할 것인가, 그걸 한번 먼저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자, 분석을 먼저 해야 된다 이거죠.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 정렬하는 방법도 종류가 많다는 얘기는 많이 쓰인다는 얘기죠. 자, 그런 정렬하는 방법을 우리가 일일이 뭐, 어, 자료구조에서 가져와서 지금 하기에는, 그런 걸 하기에는 조금 이제 수준이 조금 너무 높죠. 뭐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런 굳이 그런, 어, 이제 알고리즘이나 데이터 구조의 그런 방법을 아니고서라도 우리가 한번 문제를 분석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겠다, 그걸 한번, 어, 알아보자 이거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자료 구조나, 아, 알고리즘, 알고리즘에 있는 그런 방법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경험적으로 우리가, 어, 사용하는 방법을 정리해 놓은 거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런 걸 먼저 공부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경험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좀 시행착오를 거치더라도 직접, 어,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이해해서 구현한 그게 더 가치가 있다 이거죠.
자, 그럼 한번, 한번 분석해 보자 이거죠. 자, 배열은 자, 이런 식으로 선형적으로 그려서 어, 이제 이해하는 게 편하죠. 자, 보면 자, 자 이런 식으로 num이란 배열이 메모리 오사삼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연속적으로 어, 값을 저장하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직관적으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자, 보면 지금 배열 요소도 다섯 개밖에 안, 되, 안 되니까 하는 방법은, 자, 예를 들어 첫 번째 배열 요소 오로, 오죠. 오를 잡고 뒤에 있는 요소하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본다 이거죠. 자, 비교해서 자, 예를 들어 오하고 사하고 비교하면 오하고 사 중에 어떤 게 크냐? 오가 크죠. 그러니까 지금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맨 앞에 요소에 가장 작은 값이 위치해야 되니까 자, 오하고 사하고, 사하고 비교하면 사가 적으니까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사하고 오를 이런, 이런 식으로 바꾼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요소는 이제 정렬이 됐죠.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는 사하고 다음에 있는 세 번째 삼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비교하면 삼이 적죠. 그러니까 삼이 적으니까 바꿔야 되겠죠. 그러니까 삼이 여기로 오고 사가 세 번째 요소로 가겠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삼하고 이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또 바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하고 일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당연히 일이 적으니까 또 바꾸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요소를 고정적으로 해서 잡고 난 다음에 나머지 있는 요소하고 전부 다 비교하면 결국에는 다 비교하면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첫 번째 요소는 다섯 개의 요소 중에 가장 적은 값이 위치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이걸 반복한다 이거죠. 반복하면 결국 두 번째 요소에는 이 다섯 개의 요소 중에 두 번째로 적은 값이 오겠죠. 이걸 반복한다 이거죠. 세 번째는 또 이걸 반복하고 네 번째 마지막은 할 필요가 없죠. 없겠죠. 그러면 그 과정을 수행하면 결국에는 첫 번째 요소는 가장 적은 값, 두 번째 요소는 두 번째 적은 값, 세 번째는 세 번째. 그래서 마지막에는 가장 큰 값이 위치하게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경험적으로 해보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자, 이런 정렬을 자료구조에서는 버블 정렬이라고 그러죠. 가장 쉬운 정렬 방법이죠. 자, 보면 가장 직관적인 방법은 첫 번째 요소 값을 다른 값과 일일이 비교해서 두 값 중 작은 값을 첫 번째 요소에 바꿔서 저장합니다. 그렇죠? 자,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요소까지 비교하면 첫 번째 요소에는 요소들 중 가장 작은 값이 위치합니다. 그렇죠? 다음은 첫 번째 요소와 다른 요소와의 값을 비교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아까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오하고 사를 비교해서 사가 더 적으니까 바꾼다 이거죠? 그러면 사하고 위치되죠? 그럼 사하고 삼하고 비교하는 거죠? 적으니까 또 바꾼다 이거죠? 그럼 삼이 위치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삼하고 이하고 비교하는 거죠. 이가 더 적으니까 바꾸는 거죠. 이하고 삼이 위치되는 거죠. 또 이하고 일을 비교했을 때 최종적으로 일이 가장 적으니까 일하고 이가 이런 식으로 값을 교환한다 이거죠. 이게 아까 우리 어 아까 설명드린 방법이죠. 자, 이게 첫 번째 요소하고 다른 요소하고 값을 비교해서 첫 번째 요소의 배열 요소 중 가장 적은 값이 위치하는 방법이다. 그죠? 두 번째에 대해서도 동일한 과정을 수행하겠죠. 자, 보면 자, 그걸 이제 의사 코드, pseudo code로 한번 적어봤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완벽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에 했던 과정을 한번 적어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면 첫 번째 요소하고 두 번째 요소 값을 비교하는 어, 그 이제 구문이다. 이제 if에서 num zero 첫 번째 요소가 두 번째 요소보다 크면 크면 바꾼다 이죠. 테, 값을 바꾸는 방법 했죠. 요 temp를 하나 둬가지고 원래 값을 temp에 백업하고 난, 난 다음에 덮어쓰고 temp의 값을 다시 대입하는 이런 과정이죠. 우리 앞에서 다 했죠. 자, 그러니까 temp에 num zero 값을 이런 식으로 백업한 후 num 일의 값을 num 이에 대입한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 temp를 num 일에 대입하면 결국에는 num 일의 적은 값이 num 제로로 바뀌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첫 번째 요소하고 두 번째 요소 비교하는 거고 첫 번째 요소하고 나머지 요소하고 다 연속적으로 비교를 해야 되죠. 자, 그거는 for문을 이용한다 이거죠. 여기 보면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연습장에 의사 코드를 한번 적어본다 이거죠. 보면 자, 요 if문이 아까 방금 설명드린 그 if문이죠. 두 개가 교환하는 그 if문. 자, for문 돌면서 i가 영부터 num length까지 i를 증가시킨다 이거죠. i가 그러면 영, 일 해서 사까지 증가하겠죠. 자, if에서 보면 num zero, num zero 값이 num에서 i가 영이니까 자기 자신하고 비교해서는 자기 자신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써봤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 비교할 필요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요거 i를 예를 들어 뭐 일부터 하든가 이런 식으로 수정해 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세부적으로 이제 고쳐 나간다 이거죠. 보면 i가 일이면 num 제로가 num 일보다 크면 크면 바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temp에서 첫 번째 요소하고 두 번째 요소 값을 바꾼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i가 이가 되면 num 제로가 num 이 세 번째 요소보다 크냐? 크면 또 바꾼다 이거죠. 아까 우리 앞에서 그림으로 결국 요게 요, 요 과정 요걸 결국 이런 식으로 for문을 이용해서 코드로 구현한 거죠. 요 for문은 첫 번째 요소하고 나머지 있는 요소하고 비교하는 코드죠. 자, 요걸 다 첫 번째 요소하고 다 비교하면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또 똑같은 과정을 수행해 줘야 되겠죠.
자, 보면 이제 두 번째 요소부터 비교하는 과정이 되죠. 다시 두 번째 요소 값에 대해서 첫 번째 요소를 제외한 다른 요소들과 비교해서 작은 값으로 교환하면, 다시 두 번째 요소 값에 대해서 첫 번째 요소 값을 제외한 다른 요소들과 비교해서 작은 값으로 교환하면 배열 요소들 중 두 번째 작은 값이 위치한다, 위치합니다. 자, 요게 이제 두 번째 요소하고 다른 요소하고 이제 비교하는 과정이죠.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앞에 있는 요소하고는 비교할 필요가 없죠. 벌써 첫 번째 요소는 다른 요소하고 벌써 다 비교 과정을 거쳐서 다섯 개 요소 중에 가장 적은 값이 위치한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요소는 다음에 있는 요소들과 비교를 하는 거죠. 오하고 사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사가 적으니까 교환을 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사하고 삼은 당연히 삼이 적으니까 교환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삼하고 이는 당연히 삼하고 이는 이가 적으니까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한다 이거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두 번째 요소는 배열 요소 중에 두 번째로 작은 값이 위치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오가 저장된 세 번째 요소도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죠. 사에 대해서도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고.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는 다섯 개의 배열 요소 값 중에 가장 큰 값이 위치하는 거죠. 나머지 요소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비교해서 작은 값으로 교환하면 배열 요소들은 오름차순으로 정렬할 것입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먼저 방법부터 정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우리 앞에서는 의사 코드로 첫 번째 요소하고 나머지 요소를 비교하는 구문을 for문으로 이런 식으로 구현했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요소에 대해서 다른 요소하고 비교를 해야 되겠죠. 자, 그걸 구현한 의사 코드다 이거죠. 보면 이중 for문을 이용한다 이거죠. 다음은 이중 for문을 이용해서 모든 요소에 대해서 값을 비교하는 코드입니다. 외부 for문의 반복 변수는 비교되는 요소의 인덱스이고, 내부 for문의 반복 변수는 일일이 비교되는 일일이, 일일이 비교하는 요소들의 인덱스이므로 초기 값이 항상 i보다 일이 큽니다. 자, 무슨 소리냐면, 자, 우리 앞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첫 번째 요소에 대해서 다른 요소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했죠. 자, 그러니까 외부 for문의 요 반복 변수 i, i는 요, 여기 인덱스 수인데 요거는 자, 이런 식으로 비교되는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하고 비교되는 배열 요소를 가리키는 인덱스다 이거죠. 보면 자, 외부 for문에서 if에서 i가 영이, i가 영이면 num에서 영은 num에서 보면 요게 num j죠. j는 보면 내부 for문이니까 요 j가 결국에는 첫 번째 요소 요거하고 비교되는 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배열 요소의 인덱스를 가리키는 반복 변수다 이거죠. j는 보면 요 비교되는 요소의 인덱스보다 항상 일이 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j는 i 더하기 일이 된다 이거죠. j가 i, i가 되면, i가 되면, j가 i가 되면 i가 영이면 j도 영이니까 자기 자신하고는 비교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실행 시간이 더 길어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j는 i 더하기 일 하면 그 다음에 있는 요소하고 비교를 한다 이거죠. 자, 보면 if에서 요거, 요거는 이제 보면 값을 비교해서 비교되는 요소의 값이 크면 교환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은 보면 이중 for문을 쓰니까 지금 보면 i가 영이면 첫 번째 요소에 대해서 다른 요소하고 다 값을 비교해서 최종적으로 첫 번째 요소에 가장 적은 값을 유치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내부 for문을 종료하면 i가 일이 되죠. i가 일이 되는 일이라는 의미는 두 번째 요소, 요소에 대해서 다음에 있는 요소들하고 비교를 한다 이거죠. i가 일이면 for문에 j는 i 더하기 일이니까 j는 이부터 시작되죠. 세 번째 요소부터 비교를 한다 이거죠. 자, 이중 for문으로 우리가 정렬하는 방법을 구현했다 이거죠. 자, 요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버블 정렬이죠. 버블 정렬. 정렬하는 방법 중에 버블 정렬 종류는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구현 방법. 첫 번째 요소 값과 다른 요소 값들을 비교해서 값이 더 크면 다른 요소 값과 교환합니다. 말씀드렸죠. 두 번째 요소 값과 인덱스가 더 큰 요소 값들과 비교해서 값이 더 크면 다른 요소 값과 비교합니다. 그렇죠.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는 첫 번째 요소하고는 비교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인덱스가 더 큰 요소, 그러니까 두 번째 요소니까 인덱스가 일이겠죠. 인덱스가 더 큰 요소는 이, 삼, 사겠죠. 요소하고 비교해서 더 크면 요소 값을 교환하는 거죠. 첫 번째 과정하고 동일하죠. 자, 모든 요소 값에 대해서 인덱스가 더 큰 요소 값과 값을 비교해서 값이 더 크면 교환합니다. 그렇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도 일 번이나 이 번 과정을 똑같이 반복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실제 구현한 코드다 이거죠. 자, 보면 num이란 정수형 배열을 선언했죠. 오사삼이일로 초기화했다 이거죠. 자, 값 교환하는 데서는 temp 변수 선언했고 영으로 초기화했다 이거죠. 자, 보면 정렬 전 출력하면 오사삼이일이 출력되겠죠. 자, 이중 for문은 우리 앞에서 한 그 버블 정렬을 구현한 거죠. 보면 int i는 영부터 num length까지 일씩 증가한다 이거죠. 요게 어, 비교되는 요소의 인덱스죠. 내부 for문에 보면 반복해서 j가 i 더하기 일이죠. 그러니까 i가 영이면 첫 번째 요소에 대해서 j는 i 더하기, i 더하기니까 j는 일부터 두 번째 요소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 요소하고 비교되는 두 번째 요소, 또 이제 내부 for문 돌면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한다 이거죠. 내부 for문을 이용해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if에서 보면 num i가 num j보다 크면 크면 바꿔야 되겠죠. 자, 바꾼다, 아, 바꾼다 이거죠. 자, 그러면 내부 for문을 종료하면 i가 영이니까 첫 번째 요소하고 나머지 요소하고 다 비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i가 일이 되면 또 반복하니까 i가 일일 때는 j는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요소하고 나머지 요소하고 비교를 한다 이거죠. 자, 이런 가지고 i가, i가 사가 되면 수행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요 이중 for문을 돌면 다섯 개의 요소에 대해서 서로 비교해서 가장 작은 값이 첫 번째 요소고 가장 큰 값이 맨 마지막에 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값을 출력하면 오름차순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보면 정렬 전 배열값은 오, 사, 삼, 일인데 정렬 후는 일, 이, 삼, 사 오름차순으로 출력한다 이거죠. 자, 그럼 요걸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성 패키지 위치를 이엑스 공이로 해야 되겠죠. Array ascending sorting test. 자, num 배열 선언 후 오, 사, 삼, 일로 초기화했죠. temp 변수 선언했습니다. 자, 정렬 전 배열값 출력해보면 프린트를 출력해요. 오, 사, 삼, 일 출력이 되죠. 자, 그리고 이중 for문을 이용해서 자, 배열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한다 이거죠. for문 돌면서 for문 안에 또 for문이 있는 거죠. j는 영부터가 아니죠. j는 i 더하기 일부터죠. 자, 요런 게 틀리기 쉽다 이거죠. 자, num에서 num, num i가 num j보다 크면 크면 교환하는 거죠.
자, 그리고 값을 출력하는 거죠. 좀 일단 실행해 보면 정렬 배열값 일, 이, 삼 도 실행이 되죠. 자, 그러면 breakpoint 찍어서 한번 따라가면 되겠죠. 자, 십오 행에 breakpoint 찍어서 십오 행에 정지했죠. 자, num 배열은 지금 오, 사, 삼, 이, 일로 초기화됐죠. 자, 그러면 i가 영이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마우스 올려서 이제 for문이나 반복문에 관련된 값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 하, 어, 이런 식으로 하면 하나하나밖에 확인을 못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구문에 관련된 변수의 상태를 알려고 하면, 자, 옆에 있는 어, 이, 이 상태판을 참고하면 그때는 더 편하다 이거죠. 자, j 값은 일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비교해서 당연히 num i는 지금 영이죠. num i는 첫 번째 수죠. 오가 num j, j가 일이니까 두 번째 요소보다 크죠. 크니까 참이니까 이제 값을 바꾸는 거죠. 자, 바꾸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자, num의 값은 사, 오, 삼, 이, 일이죠. 다시 한번 더 돌면 마우스 올리면 삼, 오, 사, 일. 그러니까 아까 사, 오인데 사하고 삼하고 비교했으니까 이제 삼이 적으니까 삼이 앞으로 간다 이거죠. 자, 이걸 내부 for문을 종료할 때까지 한다 이거죠. 자, 내부 for문 종료했죠. 그러면 마우스 올려보면 일이 제일 앞에 오는 거죠. 그러니까 다섯 개 요소 중에 가장 적은 값이 첫 번째 요소 온다 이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i를 이번에는 일로 증가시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그 다음에 있는 요소한테 똑같이 값을 비교하는 거죠. 마우스 올리면 사하고 오하고 바뀌는 거죠. 보면 넘어보면 삼하고 사하고 바뀌고, 자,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마우스 올리면 결국에는 두 번째 요소는 두 번째로 적은 값이 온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중 for문 돌면서 모든 값에 대해서 다 비교 과정을 거친다 이거죠. 자, 지금 이중 for문을 종료를 했죠. num에 마우스 올리면 일, 이, 삼, 사, 오 정렬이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출력하면 일, 이, 삼, 사, 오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서 출력한다 이거죠. 배열 요소 값을 비교해서 오름차순으로 출력하는 예제를 한번 실습해 봤습니다.